안녕하십니까. 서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방금 우리 민생당 기호 구 번 이수봉 후보의 유세를 포부를 생각하는 바를 들었습니다. 저는 민생당 이수봉 후보를 지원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한국 근대 정치사를 연구한 학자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까지 우리 국민이 천구백육십 년부터 쌓아온 민주주의와 국가 건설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때는 눈에 보였던 위기였습니다. 군사독재 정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수봉을 비롯한 젊은 청년들이 맨주먹으로 민주주의를 정치했던 때, 그때는 만인이 다 아는 독재의 시대로서 눈에 보이는 국가의 위기였습니다. 또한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 우리 경제가 나쁘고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증명됐기 때문에 그때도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우리는 경제적인 위기였습니다. 또한 박근혜 대통령이 저 강남 아줌마 이야기만 듣고 국정을 운영했던 그때도 우리는 눈치챘습니다. 그러나 요즘 평온한 것 같은 위기는, 우리 국가 위기는 비록 코로나라는 전대미문의 악재가 들어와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사이에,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민주주화를 이룰 싸웠던 때보다 경제건설을 했던 그때보다도 더욱 커다란 위기라고 제가 보는 정치학자 입장으로서 판단하고 진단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민주주의입니다. 주인이, 주인이 민주, 우리 국민의 민주주의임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민들의 박근혜 정권을 권좌에서 내쫓고 이 권좌에 올려주었을 때는 우리 국민의 희망을 가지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또한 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그 결과는 정의로울 거라고 여기 저기 다니면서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회가 균등합니까? 그 과정이 공정했습니까? 지금 현재 나타나는 결과가 정의롭습니까? 그와는 정반대입니다. 가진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권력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작은 권력으로 가지고 땅을 사고 축제를 하고 아파트를 사고 해서 전대미문의 천, 천정부지의 서울 아파트 값이 상승하고 전국의 땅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정부패가 우리를 엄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그들만의 리그를 가지고 있고 힘없고 배고프고 정보 없는 우리 서민들은 언제나 그 어려운 내일 내일 매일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현상이 우리의 위기라고 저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얘기는 단호하게 물리치고 뿌리치고 뽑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룬 민주주의입니까? 어떻게 이룬 국가건설입니까? 이제 이 집권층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이분들은 다 벌써 우리의 판단하에 결과가 훤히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할 곳이 없다고 해서 우리 국민이 일 당을 찍어주거나 이 당을 찍어주거나 그럴 때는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양구가 되어가지고 그들은 그들만의 하늘에서 살 것이고 우리는 땅에서 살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가 계속될 것입니다. 저 초롱초롱 맑은 우리 아이들의 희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는 젊은이들의 아무리 애를 써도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없어서 사랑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아이도 낳지 못합니다. 이거 국가가 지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멸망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큰 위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이 사슬을 끊어야 됩니다. 이 사슬을 끊지 못하면 영원히 우리나라가 나락으로 빠질 것 같습니다. 간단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 맨주먹으로 투쟁하지도 않아도 되고 촛불을 들어 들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반독재 투쟁을 해서 이로운 민주주의와 산업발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청년들의 아이를 낳고 청년들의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됩니다. 이번 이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의 선거가 바로 그 계기를 마련한 바로 그 시점이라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왜냐? 아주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간단한 것 같습니다만은 집권민주당에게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되고 또 십 년 동안 권세를 누려가지고 두 대통령의 두 지도자가 감옥에 있는 그 사람들한테 다시 바톤을 넘기면 안 됩니다. 우리 민생당 기호 구 번 이수봉 후보 잘 준비되었습니다. 학생 시절에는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했고 산업발전 과정에서는 노동자 농민을 위해서 투쟁했습니다. 또한 이 민주주의가 절체절명의 위치에 있을 때 정치를 바꾸자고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대안입니다. 확실한 대안입니다. 확실한 대안을 여러분 쟁취해 주십시오. 예 사슬을 두 당의 공생관계를 끊어야 되는 시점입니다. 마침 잘 됐습니다. 끊어주십시오. 피땀 흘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내일 모레 삼 일 저녁 자고 나면 사월 칠일 투표를 하게 됩니다. 모든 서울 시민의 투표장으로 줄다림쳐서 예 사슬을 끊어서 민생당 이수봉 후보, 우리 젊은 세대들의 이수봉 후보가 우리나라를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을 실어 주십시오. 우리 혼자 꾸는 꿈은 몽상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 이수봉과 함께하는 가치의 꿈은 우리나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수봉은 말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아이를 낳지 않아서 영 점 팔사 합계 출산율에 한 명도 되지 않습니다. 두 명이 돼야 되는 합계 출산율이 한 명도 되지 않으니 어떻습니까? 아이를 마음대로 낳고 기르고 할 수 있도록 이수봉 후보는 주장합니다. 우리의 삼십오억 예산을 사십오억 예산을 가지고 아이를 낳는 산모에게 한 사람에게 일억 육천씩을 지원할 수 있는 재원이 충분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를 갖는, 아이를 낳는 어머니에게 일억 육천을 준다 그러면 편안하게 아이를 기를 수 있고 그 아이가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재원이 충분합니다.
또한 조국이나 추미애 입장에서 보듯이 김상조가 보듯이 그들은 위선적이고 이율배반적이고 내로남불입니다. 그 내로남불의 궤를 끊기 위해서는 우리는 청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청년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우리 민생당 기호 구 번 이수봉 후보는 청년들에게 특별하게 십만 명의 청년들에게 알맞고 좋은 일자리를 마련해서 그들이 평화롭고 일하면 일한 만큼 돈을 벌고 아이를 낳아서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부모를 모시고 아이를 교육할 수 있도록 충분한 조건을 갖춰줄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이 사슬을 끊어주십시오. 내일 모레 글피에 삼 일 후에는 이 사슬을 우리가 민주화를 이루었을 때 같은 그런 정신을 가지고 사슬을 끊어주십시오. 이수봉과 함께 함께 하십시다. 우리의 꿈을 이룹시다. 우리가 이렇게 무너져서는 안 되는 나라입니다. 얼마나 어려운 과정을 겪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까? 지금 이 순간 바꾸지 않으면 오늘 내일 모레 삼 일 후에 서울시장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힘든 상태로 남을 것이라는 것을 감히 말씀드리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국민은, 우리 서울시 시민은 충분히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하십시다. 투표하십시다. 일 당 이 당이 아닌 제삼 세력인 민생당 기호구번 이수봉, 바로 이 잘생기고 미남이고 젊은 이수봉, 준비된 후보 이수봉에게 투표함으로 해서 함께 우리의 꿈을 이뤄나갑시다. 함께 서울을 건설합시다. 함께 대한민국 정치를 바꿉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음악을 틀어줘. 음악을 틀어달라고 음악.